우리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다음과 같은 두 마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하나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마음, 내 욕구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또 하나는 누군가가 알아서 잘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의존의 마음입니다. 욕구대로 하고 싶은 마음은 먹고 싶은 대로 먹고요. 또 갖고 싶은 대로 쇼핑하고요. 또 다니고 싶은 대로 여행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즉, 내 삶의 핸들을 결코 남에게 주고 싶지 않은 마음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핸들링하며 살겠다, 이런 마음이죠. 그런데 살아보면은 내가 내 마음대로 살고 싶지만 내 능력과 지혜의 한계가 있어서 내 마음대로 다 되지 않는다는 걸 알기에 누가 알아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 크고 중요한 일일수록 내가 어느 직장을 가야 될지 딱 정해주면 좋겠고, 누구와 결혼하며 살아야 진짜 잘 살 것인지 누군가가 확실하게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의존의 마음이 있습니다. 큰 일뿐만 아니라 매일 선택해야 되는 점심 식사도 오늘은 어느 식당 가서 뭘 먹을지 딱 정해주면 좋겠다, 이런 마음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는 이 양가의 마음이 함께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과 그리고 누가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다는 의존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루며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되는데요. 살아보면은 이 둘의 조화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한쪽으로 기울기 시작하면 그것이 계속해서 강화되기 때문입니다. 즉, 성실을 붙들고 살아간 사람, 내가 내 삶을 책임져야지라고 성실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은 계속해서 성실로 살아가는 삶이 강화됩니다. 반면에 아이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누군가 도와줘야지 라고 의존하며 살려고 하는 사람은요, 끝없이 의존의 삶으로 강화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나라의 청년들도요, 이 의존의 삶으로 치우치기 시작하여 통계에 따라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젊은이들이 취업을 포기하고 부모의 도움 속에서 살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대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알게 모르게 이 건강한 균형과 조화 속에 살기보다는 한쪽에 치우쳐 살기 쉽더라. 즉 성실로 살아가는 사람은 사는 것은 다 내가 책임져야지라고 오직 그 성실 하나만을 붙들고 끝까지 씨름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누구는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알아서 되겠지, 될 대로 되겠지 하고 다 맡기고 의존의 삶을 살아가는데, 더 큰 문제는 내가 이렇게 산다는 것을 알아요, 몰라요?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다 한쪽으로 치우쳤는데 내가 치우쳤다는 사실을 모르고 내가 다 정상이라고 생각하며 살기 쉽더라. 예전에 어린이집 이슈가 한참 됐을 때 서울시에서 한 어린이집 씨씨티비를 교사 동의하에 함께 살폈던 적이 있었습니다. 교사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기는 그래도 꽤 괜찮은 교사라고, 교사라고 여기며 살았는데 씨씨티비에 나타났던 자기의 모습은 매우 강압적인 교사예요. 어떤 교사는 아이들을 극히 편애하는 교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학생들은 다 알고 있는데 교사는 모르더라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도 다 아는데 나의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아는 게 쉽다 어렵다? 어렵습니다. 즉 우리도 성실의 삶이나 의존의 삶 어느 쪽에 치우쳐 있거나 내가 살아야 될 성실의 삶을 의존하거나 의존하고 맡겨야 될 것을 내가 끝까지 붙들고 책임지는 그 치우침 속에 살아가는데 내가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을 잘 모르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만나게 되는 이 룻기의 이야기는요, 이처럼 성실과 의존이 어떻게 균형을 이루어야 될지를 우리에게 잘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삶의 지혜일 뿐만 아니라 믿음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신앙의 원리이기도 하고요. 그러기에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우리가 성실해야 될 것에 성실하고 맡기고 의존해야 될 것에 전적으로 내어 맡기며 의존하며 살아가는 그 신앙의 균형을 잘 이루고 있는지를 살피고 우리도 함께 그 균형을 찾아가는 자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왜 그렇게 의존과 성실이라는 그 사이에 균형을 이루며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곳에 무엇이 있기 때문인가를 통해서 우리도 우리의 삶이 성실과 의존 사이에서 좋은 균형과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갔으면 하는데, 그와 같이 살아가야 될 이유 첫 번째는 성실과 의존 사이에 숨겨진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실과 의존 사이에 숨겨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선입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자기의 원가정의 영향이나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들을 통한 선이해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에 대하여 또는 우리 함께 살아가는 가장 가까운 내 주변 사람들에 대한 오해를 낳게 만드는데, 특별히 성경의 내용은 우리에게 더 큰 선입견으로 말미암는 오해들을 갖게 만듭니다. 왜냐하면은 이 성경은 처음부터 한국말로 기록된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히브리어나 헬라어로 기록된 말을 번역해 놓았기 때문에 그런 편견과 오해가 들어올 소지가 더 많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룻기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매우 중요한 말씀인데 번역되다 보니 우리가 오해하게 만드는 말들이 있습니다. 룻기를 이해하는 매우 중요한 두 구절은 오늘 본문 속에 있는데 먼저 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 온 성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안다. 여러분, 현숙한은 어떤 이미지로 다가오시나요? 네, 지혜로운 사람, 또 우리나라에는 현모양처 같은 이미지의 단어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옛날에 제가 청년들을 대상으로 사역할 때 그런 얘기했습니다. 이 시대의 마지막 현숙한 여인은 내가 차지했으니 너희는 포기하고 살아라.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었는데, 저도 한 십오 년쯤, 십육 년쯤 전일까요? 이 룻기를 큐티하다가 이 단어가 전혀 다른 의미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기에 쓰여진 현숙한이란 단어는요, 군대, 강함, 저돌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룻을 향하여 현숙한이라고 기록하고 있는 이 원래의 단어는 룻기 앞에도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아, 보아스에 대하여 그는 아, 유력한 자다라고 표현했는데 그 유력한이 이 현숙한과 같은 단어입니다. 즉 이 성경이 번역되던 당시에 우리의 문화는 여성상에 대하여를 현숙함이 최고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즉 보아스에 대해서는 유력한, 강한, 저돌적인 그런 사람으로 번역했고요. 이 나오, 룻에 대해서는 현숙한이라는 조금 애매한 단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는 이미 보았던 룻의 삶은 어떻나요? 시어머니를 모시고 이방 땅에 와서 살기로 결심한 거 보통 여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여전사 같은 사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룻은요, 여전사 같은 저돌적인 여인이었습니다. 앞에 이방인이라고, 이방 나라라고 내가 못할 게 뭐 있겠어? 이삭 줍는 거 그까짓 것 한번 해보지.
살기 위하여 뭐라도 덤벼들 줄 아는 이 땅에 우리의 어머니들 같은 삶이 바로 이 현숙한 여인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기에 현숙한 여인은요, 혹 부러질지라도 굽어지는 법이 없는 삶을 살기 쉽습니다. 전적인 자기 의지만을 붙잡고 내가 이 성실함을 포기하면 다 무너질 거야, 두려운 마음, 염려의 마음으로 끊임없이 분투하는 삶을 살았던 여인이 룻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던 룻과 이 단어가 좀 매칭이 되나요? 예. 그러나 룻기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룻에 대하여 현숙한 여인, 유력한 자, 여전사 같은 분투하는 삶의 여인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그쪽으로 더 치우치기 쉬운 이 여인이요, 현숙한 여인이면서 동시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룻기의 또 다른 중요한 열쇠되는 말씀이 담긴 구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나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현숙한 여인의 정대비되는 말씀이 있다면 기업 물을 자입니다. 기업 묻는다는 것은요, 고대 시대에 남편이 죽었고 자녀가 없는 여인들은요, 살아갈 길이 없었기에 대부분 창녀가 되거나 거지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이와 같이 여인들의 삶이 전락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줬던 시스템이 기업 물을 자라는 시스템입니다. 즉, 남편이 죽은데 자녀도 없이 혼자 버려진 여인은 형제 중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 그를 부인으로 취하여 그 대를 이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사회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기업 물을 자는 레위기 이십오 장에 있는 희년 정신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희년이라는 것은 칠 년마다 안식년이 돌아오는데 그 안식년이 일곱 번 돌아오는 칠칠에 사십구 다음인 오십 년마다 살다 보면 누구는 가난해져서 자기의 땅을 팔아야 했고요. 또 누구는 더 나가서 종으로 팔리는 일도 생겼겠죠. 그런데 오십 년이 되면은 모든 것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게 하였던 제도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가난이 되물림되지 않게 하는 것, 모두에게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가 임하여 새 출발할 수 있게 만들어줬던 것, 즉 기업 물을 자는 그러기에 하나님, 제 힘으로는 도무지 이 가난에서, 이 실패에서, 이 절망에서 내 스스로 이겨낼 수 없으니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만 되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피하는 것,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고 의존하는 것이 기업 물을 자의 제도였더라. 그러기에 룻이 보아스에게 당신 나의 기업 물을 자입니다 라고 요청한 것은 내 힘으로는 도무지 살 수 없는 인생이니 당신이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그 은혜의 제도를 따라 당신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전적으로 그 은혜의 제도 앞에 나를 맡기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굽어지기 시작하면 그것이 강화되어져서 이 둘의 균형이 어렵더라. 보아스, 룻은 현숙한 여인으로서 전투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 삶이 맡기는 게 쉽지 않다겠습니다. 그런데 룻은 자기가 성실하게 자기의 삶을 지켜왔으나 기꺼이 자기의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하고 기업 물을 자라는 하나님의 은혜의 제도에 자신을 내어 맡길 줄 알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룻기는 이 성실과 의존 사이에서 펼쳐내는 하나님의 위대한 반전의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즉 내가 감당해야 될 것은 철저히 성실하게 분투하는 삶을 살아가되요, 나의 힘으로 다 살 수 없으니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길 줄 아는 의존이 우리의 신앙 속에 함께 균형과 조화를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역시요, 모든 것은 내가 책임지고 사는 거야 라고 성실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성실할지언정 의존하며 맡기는 일에 있어서 쉽지 않습니다. 또 모든 건 하나님의 은혜야, 나 할 수 없어라고 다 의존하며 살아가는 삶은요, 누구의 도움만 받으려 하지 내가 하려고는 잘 안 하는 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요, 이 둘의 조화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조화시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성실하되 하나님 앞에 의존하며 맡기는 삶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성실이 전적인 은혜 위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때 가능합니다. 우리는 이미 룻기의 앞부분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살폈습니다. 나오미와 룻은 이미 모압 땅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그들은 그 땅에 처절히 실패자로 버려진 것 같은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들에게 희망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다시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이 돌보시기 시작하셨고 그곳에 풍년이 일기 시작했더라. 자, 룻의 성실함, 룻의 열심은 하나님의 은혜가 전제되었기에 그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성실함은 철저히 은혜 위에 있었습니다. 이방 땅에 와서 이삭 줍기라는 자기에게 낯선 제도에 기꺼이 자신을 맡겼을 때 성경은 또다시 그 룻은 우연히 보아스의 밭으로 갔더라. 그 우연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깔려 있다는 뜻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실히 살아가는 것, 내 힘으로 사는 것 같은데 나에게 주신 건강이 있지 않으면, 건강의 은혜가 있지 않으면 성실할 수 있나요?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 힘과 능력으로 나의 성실로 돈 버는 것 같으나 나에게 허락된 직장이나 사업체가 있지 않는데 어찌 내가 성실히 일할 수 있을까요? 내가 아무리 성실히 일할지라도 내가 속해 있는 우리의 사회가 이스라엘이나 저 우크라이나처럼 전쟁 중에 있다면 나의 성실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의 성실은 하나님의 은혜 위에 있을 때 꽃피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성실이 나의 성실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 있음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성실할 때 성실하지만 내가 놓아도 은혜 위에 있음을 알기에 놓을 수 있는 것이죠. 바로 룻에게 열렸던 눈이 있다면 내가 성실히 산 것 같으나 돌아보니 내가 주의 은혜 아래 있음을 알았기에 그는 모든 걸 힘 빼고 기업 무를 자 됨에 그 제도 앞에 자신을 맡길 수 있었더라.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이 성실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다 시인하십시다. 우리의 일주일의 삶은 열심히 성실로 살지만 주일날은 내가 다 내려놓고 주님의 예배에 나오는 것이 성실과 의존의 조화 아닌가요? 나에게 주어진 일은 최선을 다하지만 내 힘으로 안 되기에 주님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삶이 있을 때 그 삶은 성실과 의존의 조화를 이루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의 예배가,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순종이, 여러분의 감사가 오늘 본문에서 룻이 기업 물을 자 됨 앞에 엎드리며 나를 덮어달라는 그 은혜의 간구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실하게 살아가십시다. 여러분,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다. 그러나 그걸로 내 삶이 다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시인하고 기꺼이 주님 앞에 예배로, 기도로, 말씀의 순종으로 주님을 의지할 줄 아는 자 되어져서 룻기가 만들어내는 성실과 의존 사이에 숨겨주신 그 은혜가 우리 모두의 은혜 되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룻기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또 다른 그 비밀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의존과 성실 사이에 숨겨주신 은혜도 있지만 이 룻기가 펼쳐지는 배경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두 번째로는 맥추절 속에 숨겨진 은혜를 우리가 묵상했으면 합니다. 맥추절이라는 것은 보리 추수의 절기입니다. 우리나라는 논도 있고 밭도 있으니까 이 추수의 계절이 조금 다르지만 광야 시대로, 광야처럼 이 이스라엘 땅은 보리가 주 농사였습니다. 보리와 밀은 함께 칠월쯤, 유월 말 칠월쯤에 거두게 됩니다. 그 추수의 절기가 맥추절인데 그 맥추절에 이스라엘 사람은 지금도 룻기를 읽는다고 합니다. 룻기를 읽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룻기는 고난이 가장 빨리 극복된 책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욥기 같기를 원하세요? 룻기 같기를 원하세요? 욥기처럼 길긴 고난의 시간이 지나는 것이 아니라 룻기처럼 혹 우리의 연약함으로 고난이 온다 할지라 룻기처럼 속히 지나가는 것을 바라지 않아요? 우리 다음 주에 자세히 보겠습니다만 룻기의 고난은 일 장에서 끝납니다. 이 장에서는 배불리 먹습니다. 삼 장에서는 위대한 반전의 은혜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맥추절에 지금도 룻기를 읽으며 하나님 혹 나에게 고난이 올지라도 룻기처럼 속히 지나가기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읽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이 룻기의 비밀을 우리가 쫓아 살겠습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성실한 민족은 아마 대한민국을 쫓아오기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대한민국만큼 성실한 민족이 있습니다. 바로 유대인입니다. 대한민국은 성실할 줄만 알지 앞서 얘기했던 의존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지금도요, 성실하게 살되 안식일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맡기는 그 의존. 오늘날 유대인들이 이 세계에 주류가 될 수 있었던 비밀이 바로 이 성실과 의존이라는 이 비밀 속에 있음을 끝까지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이런 소망의 마음으로 지금도 그들은 룻기를 가까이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한 십오, 육 년 전에 룻기를 큐티하다가 현숙한 여인이라는 단어를 새롭게 만나며 저는 룻기를 전혀 다른 관점에서 새로 해석하는 기회가 됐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오랜 전통 속에서 그 비밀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은요, 철저히 그 배경이 맥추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더라. 그를 대변하는 한 단어가 있는데 그게 바로 타작마당인데 오늘 본문은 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담고 있습니다. 두 곳을 연이어 읽겠습니다. 이 절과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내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육 절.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이 룻기의 반전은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다고요? 타작마당, 곧 맥추절 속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맥추절의 의미, 다시 말하면 추수하는, 우리는 지금 농경사회 속에 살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느끼기가 쉽지 않지만 풍성한 타작마당의 알곡을 보면 앞서 우리가 보았던 두 가지가 명확하게 함께 한다는 것을 다 압니다. 다시 말하면 추수를 하기 위해서는 농부들의 씨를 뿌림과 김을 메고 가꾸는 성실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그러나 성실만으로는 추수가 되나요, 안 되나요? 절대 안 돼요. 아무리 성실할지라도요, 하늘의 도움이 없으면, 때를 따라 늦은 비와 이른 비가 내리지 않으면, 태풍이 불지 않고 추수할 때까지 좋은 일기가 보장되지 않으면, 그러면 결코 결실하지 않습니다.
즉, 추수는 사람의 성실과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도시의 삶을 살아갑니다. 도시의 삶의 특징은 주변에 둘러보면 전부 다 사람의 흔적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특히 우리가 있는 이 송도 땅 누가 메꾼 거예요? 사람들이 메꿨습니다. 사람들이 지었습니다. 사람들이 길을 내고 사람들이 나무를 심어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전부 다 사람의 흔적 속에서 사는 것처럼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갯벌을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처럼 메꾸었던 그 흙은 사람이 가져왔지만 그 흙은 사람이 만들었나요? 하나님이 주신 거죠. 우리가 있는 이 건물은 사람이 지었지만 재료도 사람이 만들었나요? 아니요. 사람들이 나무를 심었지만 그 나무를 자라게 한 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계절이 바뀌어 가로수에 모든 빛깔이 달라지는 거, 사람이 일일이 붓을 들고 다니며 칠했기 때문인가요? 아니요. 하나님의 손길이 계절을 따라 그 빛깔을 바꾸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조금만 눈을 들면 우리 힘으로 우리 손으로 사는 것 같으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맥추절의 비밀을 우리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왜 농경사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음 주에 추수감사절을 절기로 계속 지켜가나요? 바로 이 룻기의 영성을 잊지 않기 위함 아닐까요? 우리의 성실하게 살아가지만 우리는 성실만으로 살 수 없는, 반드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들을 잊지 않기 위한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구원도 보십시다. 구원은 우리 하나님이 다 한 것처럼 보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공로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공로가 우리에게 적용되기 위하여는 우리의 수고와 성실함이 필요합니다. 내가 믿어야 되고요. 내가 붙들어야 되는 우리 하나님의 모든 일에는요, 성실과 의존이 함께 만들어가는 그 비밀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성실만 붙들고 살지도 마시고 의존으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나의 할 일들을 외면하며 사는 일도 우리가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의 경제들을 이야기하는 뉴스들을 보면요, 우리는 아이엠에프를 지났습니다. 국제금융위기를 지났고 코로나의 위기를 지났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어느 때보다 경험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노라고 얘기합니다. 청년들은 그래서 뭔가에 도전하기 전에 포기부터 배우는 시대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어려운 시기, 우리가 왜 좌절하고 왜 염려하고 왜 불안할까요? 우리의 삶이라는 이 캠퍼스를 우리의 성실로 다 채워야 된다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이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성실로 채워야 될 부분을 채우면 나머지의 여백은 하나님의 채워갈 은혜의 여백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채우실 거니 하나님을 의존하고 기대하고 믿고 맡기는 것. 여러분, 그러기에 일주일을 열심히 성실함의 자리로 지키되 주일날 나와 예배할 줄 알고 기도로 맡길 줄 알고 말씀으로 하나님이 나보다 더 지혜롭담을, 지혜로움을 인정할 줄 아는 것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 앞에 어떤 상황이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감당할 일들을 감당하며 우리의 삶은 은혜의 여백으로 하나님의 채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에게 있어서 최고의 날은 오직 오지 않았노라고 고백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아무리 나이가 있고 연세 있으실지라도 하나님이 아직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은 내가 아직 누려야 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여백이 만들어내는 최고의 역사가 남겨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하나님 기대하며 오늘 나에게 맡긴 성실의 자리를 지켜가고 나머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그 은혜의 여백을 기대하며 살아가십시다. 이사야서 육십 장 말씀 하나를 읽어드리며 설교를 마치려 합니다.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기도하겠습니다.